예수님은 내 마음의 하얀 도화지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가랍니다. 빨간색으로 예수님의 사랑하심을 그리실 때는 사랑의 붓으로 예쁘게 예쁘게 그려주시네. 내 마음에 그려진 아름다운 그림을 가지고 험한 세상 무지갯빛 세상으로 만들며 살아요. 무지갯빛 세상으로.
예수님은 내 마음의 하얀 도화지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가랍니다. 파란색으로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그리실 때는 말씀의 붓으로 예쁘게 예쁘게 그려주시네. 내 마음에 그려진 아름다운 그림을 가지고 험한 세상 무지갯빛 세상으로 만들며 살아요. 무지갯빛 세상으로.
예수님은 내 마음의 하얀 도화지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가랍니다. 노란색으로 예수님의 따스하심을 그리실 때는 기도의 붓으로 예쁘게 예쁘게 그려주시네. 내 마음에 그려진 아름다운 그림을 가지고 험한 세상 무지갯빛 세상으로 만들며 살아요. 무지갯빛 세상으로.
음, 뭔가 으스스한 게 대체 여긴 어디죠? 어, <laughs> 아니, 무섭다는 건 아니고 앞이 잘 안 보여서. <laughs> 으아, 뭐야? 아, 아, 귀뚜라미 너였구나. 발소리 좀 내고 오지. 깜짝 놀랐잖아. 아, 그나저나 귀뚜라미야, 여긴 어디야? 사람도 없고 으스스한 게. 아, 그리고 저거, 저건 꼭 무덤 같지 않아?
아, 뭐? 무덤이 맞다고? 어, 어라, 아, 잠깐만요. 저기 무덤 사이 좀 보세요. 저기 무덤 사이에 새 둥지처럼 보이는 저거. 어, 세상에. 새 둥지가 아니라 잔뜩 헝클어진 머리카락이잖아요. 얼마나 오랫동안 빗질을 안 한 걸까요? 헝클어진 머리가 딱딱하게 굳어서 이제는 빗도 튕겨나가겠는데요. 아이, 귀뚜라미야, 저 사람은 왜 저런 모습으로 무덤가에 있는 거야? 아, 귀뚜라미가 그러는데요. 저 사람도 원래는 반짝반짝 윤이 나는 머리카락을 가진 아주 멋진 사람이었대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나쁜 귀신이, 그것도 군대처럼 많은 귀신한테 마음을 빼앗겨서 지금은 무덤가에서 사는 불쌍한 신세가 된 거래요. 귀신한테 마음을 빼앗긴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살 수가 없거든요. 네? 어쩌다 귀신한테 마음을 빼앗긴 거냐고요? 음, 글쎄요. 다른 친구나 가족은 생각나지 않게 하는 뭔가가 나타난 거 아닐까요? 아, 왜? 너무 맛있는 걸 먹다 보면 아무도 생각나지 않고 혼자만 잔뜩 먹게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런 게 마음이 뺏기는 거 아닐까요? 우리 마음을 빼앗을 만한 게 이 세상에 너무너무 많으니까요. 어, 재미있는 게임, 달콤한 디저트, 돈, 장난감, 예쁘고 비싼 옷, 칭찬, 핸드폰, 웃긴 거, 재미있는 거. 어, 보세요. 너무 많아서 다 셀 수 없을 정도라니까요. 어, 그럼 빼앗긴 마음을 되찾을 방법은 없는 거냐고요? 에이, 없긴 왜 없겠어요. 아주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있답니다. 그건 바로 짜잔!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. 보세요. 예수님을 만나니까 군대처럼 많은 귀신한테 마음을 빼앗겼던 사람도 저렇게 깨끗한 마음을 되찾았잖아요. 네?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냐고요? 아, 그건 걱정 마세요. 예수님께 에스오에스를 하면 되니까요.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테니까요. 그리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기쁜 마음으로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면 짜잔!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으로 들어오셔서 귀신들한테 빼앗긴 마음을 되찾아 주신답니다. 저기 귀신 들려서 무덤가에 숨어 살았던 저 사람처럼요. 보세요. 예수님께서 귀신아 물러거라, 군대야 물러거라 하시니까 군대 같은 귀신들이 돼지떼로 도망가잖아요. 귀신들한테 빼앗긴 마음을 되찾아 주시는 예수님, 정말 멋지지 않나요?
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마음에 꼭 들어와 주세요. 그래서 우리의 빼앗긴 마음을 다시 되찾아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